땡땡.
우리 서로 마시고
오, 화내. 자극적이야. Oh my god.
Yeah.
<laughs> 공연 집중도 안 해. 집중 좀 해달라고. 여우가 진짜 늘었어.
Staying up for this show. I really miss you guys.
멋있다. 진짜 열심히 하나 봐.
And I'm really happy for to be on the stage.
먹어봐. 너 이거 먹지?
And thank you for watching this.
응. 아, 귀찮아. 뭐 한다고?
토크와 게임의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토크와 게임을 한대. <laughs>
앞에 뒤에 이제 더 공연이 남아있지만 그 전에 이렇게
게임 누구랑 해?
혼자.
잠깐 토크와 게임으로
응?
아, 우리 불러주지.
이렇게 앞에 ice breaking하는 그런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More performances are coming, so stay tuned.
Stay tuned.
이렇게 움직여. 이제 두 번째 게임을 할 건데 이제 약간 밸런스
존나 귀여워.
아, 왜 이래?
게임, 밸런스 게임을 해볼 거고, 이제 지금 제가
야, 저거 그거잖아, 거짓말.
응.
쓰고 있는 이것은 이제 뭐였지?
뇌파 모시기 아니야?
뇌파 헤드셋?
아, 존나 귀여워.
그런 건데 이렇게 <laughs> 제가 이제 PC 게임 하다가 정전, 모바일 게임
어, 귀엽다. 너 뭐가 더 참을 수 없어.
나 게임을 안 좋아해.
긴급 점검.
아, 그래도 한다고 하면.
저는 이거 왜 이렇게 움직이는 거야? <laughs> 아무 말도 안 해주네.
PC 게임 하다가 정전.
모바일 게임 긴급 점검. 저는 PC 게임 하다가 정전이 조금 더
아, 예.
아, 뭐야!
<laughs>
뭐랄까, 선물 받은 로또가 1등이라면
아.
말하지 않는다 고맙다면 50%를 선물한다?
하나, 둘, 셋. 말하지 않는다.
말한다.
왜?
아니, 근데 어떻게든 알게 되지.
50% 줄 거야?
<laughs> 친구 어떤 친구일까?
아니, 50% 심했다.
50%를 선물해? 아, 50% 너무 많은데? <laughs> 이렇게 움직이는 거야 이거.
아니, 근데 걔가 선물해준 건데 말해야지.
그래도 친구 덕분에 어쨌든 그 로또에 당첨이 된 거니까
내가 저게 고맙다면 50% 선물한다잖아.
돈 너무 많지.
50%는 선물할 것 같아요.
<laughs> 봐봐, 나랑
네? 저는 이렇게
와,
통했잖아.
예상을 해요.
거짓말!
좀 닮아, 김한빈은.
목소리를 바꿔야 한다면 핑크 스웨트 vs 이문세. 이문세 선생님과 핑크요.
아, 어이없어.
핑크요.
아, 맵.
1년 동안 해야 한다면 머리카락 기르기 대 수염 기르기.
아, 뭐야.
머리카락을 길러도 저희 엄마가 잔소리 할 거고요. 수염을 길러도 저희 엄마가 잔소리를 하는데
아, 수염은 진짜 아닌 것 같아.
왜 저, 약간 좋던데?
아, 너 설마 그때
내가 살짝 난 거는 좋아.
수염은 제가 좀 예쁘게 안 나요. 이게 약간 뭐라 해야 돼?
기른 데잖아.
약간 이렇게
남자 같아.
아니야.
역직하게 나온다 해야 되나? 수염이 예쁘게 안 나가지고 머리카락을 기르겠습니다. 머리카락은 한번 길러보고 싶기는 해요.
짜증나.
엄마
야!
너무 귀엽다.
이거 줬었죠?
킹비아이!
스타일 갈아입고 왔어요.
이쁘다. 이쁘다.
<laughs> 팬분들이 이제 오늘 점심이랑 같이 이거 주셔가지고 한번 입어봤어요.
아, 갈아입었다, 위. 아, 팬들 좋대.
뭐?
망토.
옷을.
오, 진짜.
귀여워.
귀여워.
센스 뭐야?
이것도 킹이라고 써있네요. 여기 킹.
아, 귀엽다. 야, 팬들이 더 잘.
킹.
팬들 진짜 잘해.
얘네들 다 못 이겨. 약간 그런 느낌?
아니, 이런 걸 소속사에서 해줘야지.
그니까 팬들이 일 훨씬 잘해.
<laughs> 와, 자 B부터 갈게요.
Baby.
Baby? Baby? 뭐야 이거? 이건 모르는 건데?
Baby?
Baby? 아, 어린 시절. What was baby B.I like? This is baby B.I. Maybe I was 한 살도 안 됐던 것 같은데.
귀엽다. 아, 근데 똑같이
똑같이 생겼어 진짜.
Maybe like 10, 10, 1?
이거 똑같잖아.
와, 진짜 개똑같아.
말씀드리기가 참 이거는 이제 이게 근데 제가 얼추 기억이 나요.
아, 개 귀여워.
그 상황이. 이게 그 가족이었나?
합성. 야, 좀 나와라.
가족이랑 태국을 여행 갔던 것 같아요.
야, 애가 왜 이렇게 성숙해 보이지?
아, 너무 귀엽다 저거.
태국을 여행 가서 한 13살 뭐 이때쯤에 가족이랑 태국을 여행 가서 그 태국 마사지를 받으러 가서 찍은 사진인 것 같아요.
아, 귀여워.
지금 약간 옷이 이게 같은 옷이잖아요.
아, 지금 운동이랑 똑같잖아.
똑같아.
지금 뒤에 있는 사람이랑. 그러니까 이게 그 마사지 받을 때 입는 옷이었던 것 같아요. 뭐 <laughs> 왜 이렇게 생겼냐.
<laughs> 귀여운데.
귀엽네요. 다음 사진.
아, 이거는
이거는 <laughs> 이렇게 생겼네.
잼민이 같은 진짜.
이건 이제 몇 살 때였는지 기억 안 나는데 되게 푸동푸동 귀여웠네요.
팥 같아, 팥.
이게 아마 미국이었을 거예요.
존나 팥 같아.
제가 미국에서 한 4개월, 핸드폰 있고요.
야! 누가 저거 들고 다니겠냐고.
핸드폰,
야, 근데 쟤 이거 들고 다녀.
아, 진짜로?
쟤는 진.
카메라가 있습니다.
뭐야?
이거 필름 카메라예요. 팬들 앞에서는 많이 안 울었던 것 같고, 이제 저의 1집 Waterfall 앨범이 나오고 저도 궁금하잖아요, 반응이. 이거는 뭐 딱히 누구한테 얘기한 적은 없는데 앨범을 내고 집에 혼자 들어가서 반응을 좀 봤어요, 저도.
어.
감동적이더라고요. 그래서 뭐 이유는 모르겠는데 약간 몇 방울의 눈물을 떨어뜨렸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게 가장 최근에 팬들 때문에 울었던 기억이 아닌가. Next. Target. Target. What's B.I saying?
하지마.
<laughs>
야!
콜드 나오는 거 아니야?
안 나올 것 같은데? 아, 미친. 아, 너무.
그때 착장 아니야? 그 인스타 올렸던 거?
널 어떻게 발음해야 좋을까? 그래 넌 나에게 약한 사랑 대체 어딘가.
난 쉽게 중얼거리고 있어. 네가 맘에 있다고 더는 할 필요 없지만 좋네. 이유가 어디 있어. 그냥 너를 감싸는 공기에 스미는 거야.
어.
But I'm a nerd. I'm a nerd, nerd, nerd. I'm a nerd, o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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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BTBT.
아, 춤 너무 잘 춰.
춤선 미쳤어.
아, 진짜 미쳤어.
나온다.
아, 진짜 미쳤다.
아.
첫 번째를 들려준 거.
Endless Summer고 그게 두 번째 게 Tangerine이야.
제목까지 있는 거야?
어, 걔 말해줬어.
난 뭘 들은 거야, 그때?
그러니까 너 뭐 들은 거야? <laughs> 같이 보지 않았니?
난 뭘 들은 거야?
뭔가 재밌었으면 좋겠어요.
재밌었어요.
이제 시간이 가면 갈수록 좀 더 저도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더 재밌는 공연 많이 많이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저건 이쁘다.
이쁘지? 나 저런 거면 살 텐데.
She got tangerine hair, 눈가에 점 웃음 지을 때 눈은 초록 닮아 변덕스런 여름을 닮아서 해와 비가 온 맘에 흐려져.
야, 좀 볼륨 좀 키워주면 안 돼?
Tangerine sky, 낮과 밤 사이 어중간하게 낭만적인가. 서로의 다름에 이끌려서 사랑이란 서사가 이루어져. 맞아, 우린 달라. 늘 반대 입장을 살다 예외라는 변수로 거짓말처럼 만나.
아,
흥미로워하지 나는 너의 뚜렷함을, 흥미로워하지 너는 나의 흐릿함을. 널 처음 본 순간 이미 연인이 된 것 같았어. 지루한 일상 안에서 꺼내준 것만 같아서 어디로 튈지 모르는 충동적인 성격이 판단력을 흐리는 게 싫지 않았어. 무채색인 날 시선을 사로잡은 너의 색감, yeah.
아, 존나 좋아!
두서없이 뛰기 시작하는 안정적이던 맥박, yeah.
어,
She got tangerine hair, 눈가엔 점 웃음 지을 때 눈은 초록 닮아 변덕스런 여름을 닮아서 해와 비가 온 맘에 흐려져.
아, 존나 설레.
너무 좋다.
Tangerine sky, 낮과 밤 사이 어중간하게 낭만적인가.
약간 옛날 데모 느낌 나지 않아?
어어어어.
서로의 다름에 이끌려서 사랑이란 서사가 이루어져. Yeah. 언젠가 나도 눈치 나보며 한심한 미소를 짓겠지. I know.
너는 그걸 지루해할 테고 나는 그게 거슬리겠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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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무렴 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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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 내 망각한 채로 어쩌면 쉽게 사랑을 입에 담자. 어떤 공식 따위 연연 말고 우리 계산하지 말자. 지금 그게 허락될 나이자 서로의 결함도 그러나 섣부르도 시간이 뺏어가기 전에 마음껏 누리자. 변덕스럽고 모순적해도 우린 한 편이자. 머뭇거리기에 화려한 노을이 아까울 뿐이야. She got tangerine hair 누가 해줘.
아, 씨. 아, 나 미칠 것 같아.
웃음 질 때 눈은 초성 닮아 변덕스런 여름을 닮아서 해와 비가
아, 어떻게 표현을.
아니, 가사가
온 맘에 흔들어
아니,
미쳤는데?
Tangerine sky 달과 밤사이 어중간하게
김한별이 무슨 일이 일어났었던 거야?
뭐, 어떤 인생을 산 거야, 쟤는?
낭만적이던 서로의 다름에 이끌려서 사랑이란 서사가 이루어져.
아, 어떻게 표현이 저렇게 나오지?
너의 머리칼이 흩날릴 때 분명해졌어.
아,
너는 영원한 내 인물일 거야.
영원한 내 일몰일 거야.
무의미함도 어쩌면 나름 의미가 있어. 인상적인 시절로 남을 거야.
아, 제 여자친구 있어?
<laughs> 조용히 해.
Tangerine hair 누가 해줘.
아, 지 눈가에.
이거 개 좋아.
넌 나이는 여름 그거면 돼.
아, 존나 좋아.
살아온 다른 모양 시절은 무의미해.
아,
푸른색에 젖어
일어나.
어,
야! 미친 새끼 아니야.
남은 생을 주고픈 인연을 만나기에 그애를 지켜보고 마주보고 같은 곳을 바라봤던 그 뜨거웠던 순간만이 심장에 불이 붙고 눈이 멀고 숨이 멎을 것만 같던 그 뜨거웠던 순간만이 나의 모든 삶이었으니까. 넌 영원한 여름.
어. 아, 존나 잘 어울려.
너무 좋다.
어.
넌 영원한 여름.
야, 나 여름 노래 완전.
와, 씨.
Yeah. 나의 모든 삶이었으니까.
넷플릭스 OST 하나 깔려야 될 것 같아.
푸른스름 밤
어, 그러니까 완전.
어, 그치?
물감을 덧칠한 듯한 공간 마치 이 세상에 우리 둘만 있는 듯했고 같았어 꿈만. Yeah. 그 눅눅한 계절에 나는 다만 사랑에 빠졌고 영원 같은 찰나가 비로소 진실된 나였음을 알았어. 그애를 지켜보고 마주보고 같은 곳을 바라봤던 그 뜨거웠던 순간만이 불이 붙고 눈이 멀고 숨이 멎을 것만 같던 그 뜨거웠던 순간만이 나의 모든 삶이었으니까. 넌 영원한 여름.
오, 개 좋아.
아, 너무 좋아.
야, 언제 나와, 이거?
진짜 여름 노래다, 이거.
어.
난 영원한 여름.
얘 환승연애 하잖아. 니 깔아주는 거 아니야?
야, 진짜 그런 거 잘
나의 모든
그지?
어울린다.
삶이었으니까.
와, 씨, 개 좋아. 미친 거 아니야?
너무 좋아.
와, 존나 좋아. 와, 나 개 좋아.
나의 모든 삶이었으니까.
야, 이거 막 그 녹화 떠서 보내주면 안 돼? 와, 씨.
Goodbye everyone.
가지 마.
근데 이미 트위터에 뜰 것 같아.
See you soon!
와, 씨. 와. 아니, 네 음소거 한 게 진짜. 아, 진짜 죽여버릴 뻔했어. 아니, 진짜.
<laughs> 나도 존나 당황했어. 눕자마자 소리가 없어지는 거야.
푸른색에 젖어.
일어나.
야!
아니, 나 진짜 음소거 바로 뜨는 거야, 이거.
뭐지? 야, 끄지 않은 게 얼마나 다행이야.
아, 그래. 아.
아, 존나 여운 남아. 저걸로 이렇게 끝내면 어떡해.
아니, 이러고 가는 거야? 그니까!
<laughs> 아. 아니, 한 번만 더 들려주면 안 돼? 노래라도 깔아주던가.
그래. 아니, 이렇게 남겨두고 가는 거임?
가버림.
끝.
끝.